여기서 이거 하고 있지 말아요.
왜 하는 거예요, 근데 그거?
이거 뭐 하냐면 우유 거품 낼 때.
네. 아. 근데 우유 하진 않으면서 지금 그거 왜 한 거예요?
사진 찍은다니까.
아. 아저씨 커피 한 개 주세요. 아저씨 커피 얼마예요? 영훈이요?
네?
그는 집에서도 하지 않는 설거지를 카페에서 하고 있다.
그러게 말이야. 집에서도 하지 않는 설거지를.
신랑 김진호 군은 신부 을 사랑하겠습니까? 네, 사랑하겠습니다. 신부 김영은 신랑 김진호 군을 사랑하겠습니까? 네, 사랑할게요. 이로써 두 사람은 부부가 되었음을 선언합니다.
현재는 사무실로 쓰고 있습니다.
아, 이 대실 얼마예요?
대실 모텔입니다.
모텔이에요?
아?
샤워는 어디서? 샤워는 저기 내 꼬랑에서 하고 여기서 그러면은 애인이랑.
그런다고 봐야죠.
광주 최초 카페.
완전 빨간색.
야, 좋다. 전 여기서 할래요.
뭘요?
저 샷다 내려와요?
저 내려가죠.
샷다 내리고 요쪽 샷다 쳐져 있고. 아, 근데 저기 빈틈 있네, 샷다에가.
아, 저는 괜찮습니다. 안 보입니다.
아, 불 끄면 안 보일까요?
네.
오케이, 오케이. 한번 저 흔들린지 한번 테스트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은데.
밑에 받쳐놔가지고 안 눌립니다.
엄청 격하지 않은 이상 티 안 나겠네요.
밑에 팔 내려와 있습니다.
오케이, 오케이.
더울 때는 눌러고 하면 돼요.
안에서 공부하기 좋겠네요, 진짜. 그 공부하다가 보통 스트레스 받으면 막 머리 흔들고 그러잖아요. 이제 집에 가야겠다. 잘했어, 카페밀.
아, 옆에 오리고기집도 있다. 여러분 안녕.